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아, 네, 가을이 깊어가려고 <laughs> 합니다만은 어, 아직 여름이 우리를 놓고 싶지 않은가 봅니다. 어, 요즘 제가 몸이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 몸이 열이 나서 그런지 굉장히 덥다. 그리고 전 굉장히 땀이 많이 나더라고요, 요즘에. 그래서 아, 많이 제 스스로 컨디션 조절을 잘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매번 <laughs> 제 이야기를 많이 하긴 하지만 제가 어, 환절기만 되면 어, 뭐랄까요, 이 비염 아시죠? 콧물 막 나고 하는, 재채기 나고 하는 거. 아, 잠깐만 이렇게 그 뭐랄까 온도차가 싹 나면 음, 아주 이 환자처럼 <laughs> 재채기가 나서 어, 민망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 제가 그 팟빵에 어, 방송을 자주 못 올려서 여러분들이 어, 댓글을 안 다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 여러분, 음, 제가 방송을 <laughs> 올리면 여러분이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어, 이 방송을 혹시라도, 물론 제가 지금, 어, 어, 순위가 많이 낮긴 하지만, 재미가 없으니까 순위가 <laughs> 낮겠죠. 어, 순위가 낮긴 하지만, 어, 들으시는 분들이 혹 계시면, 어, 구독 신청을 꼭 하고 들어주시면 제가 방송을 하는데 힘이 날 것 같고요. 제가 방송을 올리거나 그렇게, 어, 방송 활동을 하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뭐 이렇게 메시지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메시지가 가니까, 어, 그걸 듣고 또 다른 이 에피소드를 들을 수 있도록, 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환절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제 추석이 가까워왔죠. 이번 주 주말이 넘으면, 어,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죠. 어, 잘 찾아 먹으면 장장 십 일에, 음, 추석 연휴가 된다고 한 이십구 일부터, 어, 구 일까지, 어, 추석 연휴인데요. 어, 여러분 재밌게 또 즐겁게, 어, 보내시고 한가롭게 또, 어, 가족들과 만나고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뭐, 어, 그 우리 가족, 어, 제 친가하고 처가가, 음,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 근처에 휙휙 이렇게 다녀올 <laughs> 계획입니다. 어, 그래서 저도 좀 쉬려고 하고요. 어, 가능하면 그때 시간이 되는 대로 방송도, 어, 한 편씩 이렇게 녹음을 해볼까 생각합니다. 오늘, 어, 저번 주 설교에 대한 이야기와 여러 가지, 어, 성경, 그리고 요즘에 총대가 있죠. 저번 주 방송에 제가 총대 이야, 총, 뭐라고 하죠? 총회? 총회죠, 총회. 총회에 참석하는 사람들을 총대라고 하죠. 장로교에서는.
그런데 어, 그런 이야기들과 합쳐서 어, 성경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뭐 성경 뭐 설교하자는 얘기는 아니고 성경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그 어, 재혼을 하면 재혼을 하면 어, 간음하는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성경 연구하시는 분들이 했다. 그래서 확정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어, 뉴스엔조이 기사로 뜬 거를 제가 헤드라인만 봤어요. 다 읽어보진 않았고, 어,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성경에 그렇게 나왔으니까. 성경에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겠으나 사실은 성경은 해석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잘 해석하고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잘 세워나가고 그리스도의 나라에 어, 이르기까지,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그것들을 잘 지켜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죠. 아닙니까? 무조건 그것을 지켜야 된다. 구약의 율법도 신약의 율법도 우리가 다 지켜야 된다. 그러면 유대교처럼 사시죠. 그리고 어, 밤에 찾아가가지고 불법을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이라거나 뭐 하는 사람들 가서 다 돌로 머리 쳐 죽이지요. 그리고 여성들이 어, 요즘에 그 생리 때문에 문제가 많은데 생리하는 여자들은 뭐 어, 가까이 오지 말게 하고 성전에도 나오지 말게 하고 며칠 동안 뭐 이렇게 하시죠. 그런 거는 안 하면서 우리가 뭐 비난할 것만 찾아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들의 약점을 건드릴 것만 찾아가지고 그렇게 잡아다가 하면 되겠습니까? 요즘 들어 어, 저와 아주 가까우신 우리 그 강호숙 박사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강호숙 박사 찾으면 금방 나오실 텐데요. 이 강호숙 박사 같은 경우만 해도 여성운동을 굉장히, 어, 여성 여권 교회 내 여성운동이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교회 내 여성의 지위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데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주 어, 저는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강호숙 박사가 <laughs> 문제가 많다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 어, 그 여성의 지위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어, 장로교단 중에서도 합동인가요? 총신 쪽에 있는 그 교단인 거죠. 이 교단 분들은 여성 목사 안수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하시죠. 그리고 아마 거기 계신 분이 어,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겠으나 어, 그 어, 생리대를 기저귀로 표현하신 분이 어디 강단에 올라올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제 하신 말씀도 있고, 아, 아주 뭐 천박하죠.
교회가 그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그런 분들이라면 어, 다른 교단의 여자 목사, 여성 목사 안수를 받고 어, 목회를 하시는 그 여성 목사분들은 어떻게 말씀하실 겁니까? 다 이단입니까? 성경을 따르지 않는 가증한 것이니까 다 돌로 쳐야 됩니까? 아니, 우리 교단의 교리가 옳고 저쪽 교단은 틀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성경과 얼마나 맞냐 이거죠. 그러면 우리 침례교단이, 우리 저는 침례교 목사니까 침례교단이 굉장히 복음, 그러니까 따로 뭐 어떤 뭐 개혁주의 신학이니 뭐 이런, 이런 신학에 대한 어떤 카테고리는 없을지 몰라도 복음적인 신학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성경에 기반한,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고리타분하고 보수적이고 막 이런 신학이에요. 침례교에서 하는 신학이. 그런데 그 신학을 가리키는 침례교단에서도 뭘 하냐면 여성 목사 안수를 어찌됐든, 과정이 어찌됐든지 간에 주기로 하고 현재로 여성 목사 안수를 받으신 분이 있으시고요. 제 목회대학원 동기, 대학원 동기 어, 분도 올해 환갑인가 <laughs> 그러시는데 연세가 좀 많으셔서 신학을 어, 대학원 오셨으니까 그분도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그럼 우리는 이단인가요? 이상한가요? 어, 묻고 싶어요, 저는. 그것이 틀린 것처럼 성경과 위배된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 교단 사람들, 물론 다른 교단이라고 제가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똑바로 성경을 좀 보라는 거예요. 성경을 아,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성경, 그때 뭐 성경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예수님 말씀이 성경이 성경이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고 뭐, 어, 다른 편안한 말씀으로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나서 해석도 하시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랬느냐? 예수님의 말씀이 어렵다고 불평하고 막 이렇게 했던 그 이유 하나가 뭐냐면, 아, 창바람이 나니까 콧물이 나네요. 예수님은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려운 거지. 우리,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아니 어떤 사람들한테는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고 불편한 일이에요. 특히 그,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굳건한 어떤 그 전통적인 이런 고정관념에 대해서 어, 도전하는 말이거나 그것들을 고민하게 하는 말이거나 그것들을 깨트리는 말이거나 그것들에 어, 공격하는 그런 말이 있을 때는 더더욱 불편한 거죠. 저 사람은 왜, 왜 저런 말을 할까? 저 사람은 왜 그런 이야기를 할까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불편하고 깨부시고 죽이고 싶은 거죠. 지금 여성 목사 얘기하는 그, 어, 여, 어, 신, 여권 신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아니, 교회 내 여성 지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기저귀 찬 사람들이, 어, 사람이 어디 강단에 올라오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불편하겠냐 이거죠. 그런데 얘기하는 사람들이 꾸준하게 있거든요. 어, 우리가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이제 아, 기독교 안에서 다시 한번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보고 성경을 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다시 한번 잘 어, 들여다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어, 성경을 한번 잠깐 볼게요. 어, 제가 이번 주 설교했던 부분이 에베소서 오 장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에베소서 오 장에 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clears throat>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근데 그 전 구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 다음 구절이 피차 복종을 하는데, 응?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된 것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오케이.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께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여성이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을 하려면 뭐 해야 돼요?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는 걸 알아야 되겠죠. 교회라고 하는 그 공동체가 그리스도에게 머리된 교회의 머리된 그리스도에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야, 그리고 그리스도가 무엇인 줄 알아야 그 일을 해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은 어떤 어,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보세요. 남편에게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아내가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야, 그 사랑이 어떤 것인 걸 알아야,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떤 것인 걸 알아야 아내를 사랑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아내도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어떻게 하는지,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아야 그렇게 할 거고, 또 교회, 남편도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 몸을 주신 것이 어떤 것인지 알아야 그걸 할 거 아닙니까? 이거는 뭐냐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내 몸, 내 몸을 사랑해야 내 몸을 사랑하는 것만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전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내 보고 복종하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아내 보고 복종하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아내들이 남편을 사랑하는 것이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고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교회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걸 알으라는 거예요. 남편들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쭉 내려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십이 절에, 삼십이 절에 그 전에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 창세기에 나오는 그, 어, 아담과 하와의 이 결혼 장면이죠. 어, 하와를 만들고 여자를 만들고, 어, 아담에게 줄 때 하나님이 그 두 사람을 축복하면서 한 얘기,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걸 이야기하면서 이게 어디에 얘기하는 거라고요? 이 비밀이 큰데 그게 남자와 여자에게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이 비밀이 엄청 크고, 우리 바울은 이제 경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경륜. 그런데 그것이 굉장히 크고 중요한데 나는 이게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지금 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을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건 뭐냐면 내가 지금 한 얘기가 교회야, 교회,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남편도 아내도 사랑하고 존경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아내를, 여자를 폄훼하는 이야기입니까? 목사님들 똑바로 성경을 읽으세요. 그리고 이게, 아니, 바울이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나는, 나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남편이 아내를 존경하고 복종하고 아내가 남편, 아니, 이게 잘 헷갈리네. 아내가 <laughs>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고 그리스도가 교회에게 하듯 몸을 내어준 같이 그것을 알아야, 그것을 알고 우리가 교회 안에 공동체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남편에게 하는, 남편이 하는 말에 다 복종하라 이런 게 아니고, 남편은 무조건 뭐 어찌됐든 사랑해라 이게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남편과 아내의 사랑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아내도 그렇게 하고, 내가 물론 교회에 하는 거지만, 교회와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는 거지만, 내가 언급했던 아내와 남편, 너희 둘도 아내와 남편 가정을 이루는 것도 그렇게 해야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 기반의 기초와 기본과 아주 큰 전제가 뭐냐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속에 일어나는 사랑과 복종이에요. 무슨 아내가 무조건 남편에게 복종하고, 아유 정말 말귀를 못 알아먹는 거예요. 글씨를 못 읽는 난독증인 거예요. 요 문맥만 좀 읽어보면 다 무슨 말인지 알지 않습니까? 우리 좀 똑바로 성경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이 물론 그 시대가, 그 지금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 있지 않습니까? 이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가 여성들에게 뭐 대단하게 그 지위를 부여하거나 여성들을 대단하게 이렇게 대우하던 시대는 아니었어요. 맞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과 시대와 이런 배경 속에서 쓰여졌기에 지금의 이것들을 읽을 땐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석해내야 되는 것은 이런 이야기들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런 어 초점을 바라보고 우리가 성경을 해석해야 되는 것이며, 그리고 이 여기에 나오는 이런 현상적인 부분에서도 관심을 가질 것인데, 그러나 성경을 읽을 때 문맥과 배경을 잘 어, 확인하고 그리고 읽어내다 보면, 아, 이것이 결코 여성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구나, 남성 우월적이고 남성이 지배적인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사랑과 관계에 대한 이야기구나. 그리고 바울이 혹시 그럴까봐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교회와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매번 듣던 대로만 매번 듣던 대로만 성경을 보지 말고 매번 음, 어, 뭐랄까 이, 이 목사들이 <laughs> 해줬던 이야기대로만 성경을 보지 말고 제대로 성경을 좀 봐보면요, 이게 그게 아닌 걸 아는 거예요. 어떻게 단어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모든 것을 유추하고 성경을 어, 해석해 버립니까? 얼마나 어리석고, 우리 이런 걸 이단이라 그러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이 지금 해석하고 있는 그, 그 수준 자체가 이단이거든요. 이단적 해석이에요. 이단적 해석. 우리가 정말 성경에서 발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누구신가? 그래서 나는 무엇이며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그 사랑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수, 이 글자 몇 글자에 매몰돼 가지고 여자 보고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하잖아. 성경에 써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큼 어리석고 멍청하고. 여러분, 그럼 그 다음 구절 하나 볼까요? 그 다음 구절에요. 남편들이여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몸을 내어주신 바 같이 하라라고 하잖아요. 그거 뭡니까? 아내를 사랑하기를 죽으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죽으라고요. 남편들 그렇게 합니까? 아내에게 요구하기 전에 당신 먼저 하십시오. 제가 부부 사이에 가장 가장 나쁜 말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서로 잘하자 <laughs> 이거예요. 서로 잘하자. 아니에요. 서로 잘하자가 아니라 내가 저 내가 아내, 내가 남편을 사랑한다면 나만 잘하면 돼. 사랑은요, 바라는 게 아니라 주는 거잖아요. 그게 사랑 아닙니까? 내가 받길 바라서 내가 무엇을 하는 건 이거는 사랑이 아니라 거래잖아요. 거래. 우리 거래하려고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거래하려고 우리가 사랑한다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요. 사랑은 그냥 주는 거예요. 내가 다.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우리가 믿고 아멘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의 삶의 목표와 걸음걸이의 전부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그렇다면 먼저 내가 아내에게 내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지요. 그게 성경의 진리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요것만 본다 하더라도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사랑은 저 사람한테 내가 뭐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건 거래잖아요, 거래. 우리 거래하는 거잖아요. 바, 밖에 사람들하고 비즈니스 하는 거. 여러분 아내하고 비즈니스 합니까? 아니잖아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헌금을 내고 내 헌금을 막 간섭하는 거 있죠. 그건 헌금이 아니죠. <laughs> 헌금을 내고 왜 간섭해? 여러분 기부하고 막 간섭합니까? 아니잖아요. 목적 헌금을 했으면 그 목적 헌금은 간섭을 해야죠. 이 헌금이 만약에 이게 내가 A라고 하는 목적을 위해서 내가 헌금을 했어요. 그러면 이 A라고 하는 목적이, 목적에 이 돈이 잘 쓰여지는지 봐야 되겠죠. 그래서 목적 헌금인 거지만 그냥 내가 교회에 돈이 필요하니까 내가 헌금을 했어요. 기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기부가 교회에 잘 쓰여지고 누가 땡깡 떼 누가 뭐라 이거 뭐라 그래? 훔쳐가지 않는지만 잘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회계가 잘 맞게 되는지 우리 회계감사 하잖아요. 마지막에. 안 하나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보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거래하지 말고, 교회하고 거래하지 말고 내가 먼저 아내와 남편에게, 안, 남편이 아내에게 먼저 죽는 것. 이게 지금 아주 짧은 워딩으로만 본다 하더라도 어, 남성 우월주의가 아니에요. 이 구절을 가지고 어, 여성들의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거 보면요, 오월 달에 가정의 달에 제일 많이 하는 설교 가운데 하나거든요. 설교 본문 중에. 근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말하잖아요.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에 대해서 내가 얘기한다. 그러나 남편과 아내도 관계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는 그런 관계면 좋겠다. 그렇게 해라. 라고 하는 권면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좀 성경을, 성경을 좀 잘 읽읍시다. 글씨를 읽는다고 읽는 게 아니에요. 천 번 읽어봐야, 만 번 읽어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제대로 한 구절을 읽고 그 구절을 내 삶에서 실천해 내려고 하는 것, 그것만큼 귀하게 성경을 읽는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여러분 추석 명절 때 내려가시겠지만, 내려가서 가족을 만나고 여러 가지를 하겠지만, 아내를 시댁에 가서, 본가에 가서, 본가? 어, 뭐, 친가에 가서, 음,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있을 때 아내를 보호하는 가장 큰 보호막은 남편이어야 돼요. 남편이 아내를 보호해야지 누가 보호를 해줍니까? 그 앞에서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십자가를 지고 <laughs> 버티고 있으라니까요. 네, 우리 아내에게 뭐라고 하면 내가 지켜주리라. 우리 아내가 고생하는 것, 우리 아내가 들고 갈 그릇은 내가 들어다 주리라. 바보 소리 들었고 아유 저렇게 살아서 그렇지 라고 하는 소리 들으면 어떻습니까?
내 아내를 위한 길인데, 내 아내를 위해 죽을 각오도 있는데 그 정도도 못합니까? 쪽팔리다고요? 죽을 건데 뭐 쪽팔린 게 뭐가 필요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아내가 여러분들에게 복종하게 될 겁니다. 이게, 어, 이게, 이게 세상 사는 거예요. 복종하지 않으면 또 어떻습니까? 내가 그렇게 함으로 우리 아내가 조금이라도 기뻐했다면 그것으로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복종하는 걸 기대하며 내가 하는 건 거래라고요. 그게 아니라 그저 내가 내가 할 일을 잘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그렇게 어, 이번 추석 명절도 잘 보내고 오는 길 가는 길 조심해서 다녀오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오늘 해봅니다. 성경을 너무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성경에 대한 요즘에 또 우리 강호숙 박사님 그 어, <laughs> 장로교 그 총회 가가지고 피케팅을 하셨, 하셨다고 하는데 그 피케팅이 그, 어, 여성 목사 안수를 어, 허용하라라고 하는 피케팅이었다고 해요. 우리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음, 좀 관심 가지시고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장로교 합동 측 어, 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시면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으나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 있으며, 그리고 또한 이런 작은 구절들을 하나하나 볼 때마다 볼 때마다 어, 조금만 더 폭넓게 본다면 절대로 그렇게 협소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 남자와 여자의 관계가 아니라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에베소 오 장의 이야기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고요. 어, 방송을 듣고 들으시고 음, 어, 좀 음, 댓글이 이, 달기 어려우시면 그냥 어, 잘 들었습니다. <laughs> 이 한마디 정도만이라도 어, 다 남겨주, 다 한번 남겨봅시다. 수백 명이, 수백 명이 넘는 분들이 듣는다는데 수백 명이 넘죠? 어떤 거면 삼천 명까지 듣는 거, 사천 명 듣고 막 이러는데, 아, 기본적으로 수백 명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수백 명이 듣는데 이 수백 명이 들으시면서 야, 어떻게 댓글 하나를 안 남깁니까? 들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 어, 댓글을 남기기 위해서는 로그인을 하셔야 되겠죠. 한번 로그인을 하시면, 어, 이렇게 또 댓글 남기기 쉬우실 겁니다. 로그인 하셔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어, 빨간색 하트도, 어, 눌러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제가 방송을 하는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더 자주, 음, 에피소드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종현 목사였습니다.
크리스천 티비.